요즘 날씨 참 덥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왜일까요? 당뇨 관리에 대해 그동안 제가 믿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뒤집혔기 때문입니다. 설탕을 줄이면 혈당이 내려간다. 흰밥보다 잡곡밥이 낫다. 과일은 당이 많으니 피해야 한다. 이 모든 조언들 다 지켜봤지만 혈당은 여전히 제멋대로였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진짜 문제는 설탕이 아니라 바로 지방이었습니다. 그것도 삼겹살, 치즈, 버터 같은 동물성 지방 말이죠. 더 놀라운 건 이 복잡한 혈당 문제를 마트에서 단돈 3,000원짜리 식재료 몇 가지로 의외로 간단하게 풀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몸속 잠긴 인슐린의 문을 조용히 열어주는 세 가지 식물성 식재료와 그 과학적 이유, 그리고 실제 사례까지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노인정신건강센터의 박은서 박사입니다. 25년 동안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을 진료해오며 저희 어머니께도 권해드리는 방법을 이 자리를 통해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혹시 혼자 밥을 드셨나요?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가 곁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당뇨라는 긴 터널 속에서도 빛을 찾는 길을 걸어가 보아요. 우리 몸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인슐린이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열쇠가 작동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열쇠는 있는데 문이 열리지 않아요. 이걸 우리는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런 현상이 생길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동물성 지방 때문입니다. 삼겹살, 치즈, 버터처럼 맛있지만 기름진 음식들이 세포에 염증을 일으키고 인슐린이 전달하는 신호를 방해합니다. 그 결과 몸 안에 당은 쌓이기 시작하고 설령 약으로 수치를 눌러도 세포 안으로 당이 들어가지 못해 계속해서 혈당은 오르고 몸은 점점 지쳐갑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식물성 식재료에는 반대로 이 신호를 되살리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우엉의 이눌린, 해조류의 알긴산, 시금치의 마그네슘은 세포에 괜찮아, 열어도 돼 라고 말해주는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열리듯이 세포도 부드러운 자극을 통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작고도 따뜻한 식재료들이었어요.
혹시 요즘 식사 후에 유난히 졸리거나 몸이 무거워지는 느낌 자주 드시나요? 저도 예전에 그런 날이 많았습니다. 식사는 제대로 했는데도 자꾸만 피곤하고 집중이 안 됐어요. 그럴 때마다 속으로 혈당이 오르고 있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럴 때 가장 먼저 해볼 수 있는 식재료가 바로 우엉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우엉을 반찬으로 드셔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대부분은 간장에 졸여서 단짠한 조림 형태로 접하셨을 겁니다. 맛은 있죠. 저도 어머니가 해주신 우엉조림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당뇨 관리가 목적이라면 조림보다는 찜이나 삶는 방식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간장과 설탕이 졸아들면서 당독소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이 당독소는 혈관에 들러붙고 인슐린의 신호 전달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님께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엉은 그냥 쪄서 껍질째 드셔보세요. 그게 가장 순하고 가장 효과적이에요. 우엉의 껍질에는 사포닌, 폴리페놀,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껍질을 벗기면 그 좋은 성분들을 다 놓치는 셈이죠. 게다가 우엉 안에는 이눌린이라는 천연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게 혈당을 갑자기 확 올리는 걸 막아줍니다. 쉽게 말하면 야야, 천천히 올라가자 하고 혈당을 달래주는 친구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또한 이 식이섬유는 장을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찜기로 15분 정도만 가볍게 쪄서 드셔보세요. 물에 삶는 것보다 항산화 성분 손실이 훨씬 적고 이눌린도 잘 보존됩니다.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우엉을 물에 오래 담그면 갈변이 덜해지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수용성 좋은 성분들이 빠져나가 버립니다. 색이 조금 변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려운 방법 아닙니다. 껍질째 깨끗이 닦고 그냥 쪄서 천천히 드셔보세요. 약도 아니고 보조제도 아니지만 몸은 그 따뜻한 변화를 기억해 줍니다. 해조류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미역국, 김밥, 다시마 육수. 어르신들께는 익숙하지만 그 효능에 대해서는 잘 모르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저도 예전엔 바다풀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혈당 관리를 진지하게 공부하면서 해조류는 그야말로 바다에서 건진 슈퍼푸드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해조류에 들어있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은 천연의 혈당 브레이크 역할을 해줍니다. 식이섬유처럼 작용하면서 식사 후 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천천히 부드럽게 막아주는 거죠. 더 놀라운 건 해조류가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 혈당뿐만 아니라 면역력, 대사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다시 맞춰주는 조용한 조력자인 셈이죠. 저는 상담할 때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해조류는 당뇨약처럼 수치를 확 낮추진 않지만 몸이 편안하게 당을 다룰 수 있게 도와주는 밑바탕이에요. 그 중에서도 어르신들께 권해드리고 싶은 해조류는 미역, 다시마, 곰피입니다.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조리도 간단하지요. 특히 곰피는 지금이 제철입니다. 이맘때 먹으면 부드럽고 비리지 않아서 입맛이 까다로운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곰피는 일반 미역보다 넓고 도톰한 식감이라 한 번만 데쳐서 쌈처럼 싸먹거나 간장에 살짝 묻혀 반찬으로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날 것으로 오래 보관하지 말고 되도록 구입한 날 바로 데쳐서 소분해 냉장 보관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5일 정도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해조류는 다른 채소들과 다르게 칼로리가 거의 없지만 몸속에서 부피를 불리며 포만감을 줍니다. 그래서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게 도와주죠. 제가 알고 있는 어느 어르신은 저녁에 반찬을 해조류로 바꾸신 것만으로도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말없이 조용히 바꿔가셨지만 몸은 그 작은 선택을 분명히 알아챘던 겁니다. 해조류는 특별한 보양식도 아니고 비싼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의 식탁에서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몸을 변화시켜줍니다. 하루 한 끼, 밥 한 숟갈 옆에 해조류 반찬 하나, 그렇게 작은 습관이 우리 몸에 아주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시금치, 참 익숙한 채소죠. 국에도 넣고 나물로도 먹고 된장찌개에도 어울리고요. 그런데 이 시금치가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처음엔 그냥 건강한 채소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시금치에는 특별한 힘이 숨어 있었어요. 특히나 마그네슘이라는 미네랄이 풍부한데 이게 바로 세포가 인슐린 신호를 잘 받아들이게 도와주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쉽게 말하면 인슐린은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고 마그네슘은 그 소리를 잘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귀 같은 역할이에요. 소리가 잘 들려야 문도 열리겠죠.
또한 시금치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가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결국엔 혈당을 천천히 부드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저희 글루코피 회원 중에도 이 시금치로 공복 혈당을 안정시킨 분이 계셨습니다. 식단을 크게 바꾸지 않고 그저 하루 한 끼에 시금치를 꼭 넣으신 것 뿐이었어요. 그분은 처음엔 그냥 데쳐서 나물처럼 드셨다가 나중엔 시금치 식초까지 직접 만들어 드셨다고 해요. 시금치 식초, 처음 들으시면 조금 생소하실 수 있지만 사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효과도 꽤 괜찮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시금치를 30초 정도만 살짝 데쳐서 100개 시금치에 200ml의 식초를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여기에 원당을 100g 넣고 섞은 뒤 햇빛 없는 곳에 열흘간 발효시키면 됩니다. 발효 후에는 걸러서 식초만 따로 보관하시면 되고요. 냉장 보관하며 한 달 이내로 드시면 됩니다. 혹시 원당을 넣으면 혈당 올라가지 않나요? 하고 걱정되실 수 있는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당은 대부분 효모의 먹이로 사용되기 때문에 몸에 흡수되는 당은 거의 없습니다. 이 식초를 아침에 물에 조금 타서 마시거나 샐러드에 살짝 뿌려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시금치와 식초의 조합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식후 혈당의 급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 하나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진 않겠지만 몸은 이런 작은 변화를 분명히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조금씩 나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약을 줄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몸이 스스로 반응할 수 있는 힘을 회복하는 것. 시금치는 그 회복의 시작을 도와주는 아주 평범하지만 깊은 채소입니다. 방금 전까지 저는 여러분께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식물성 식재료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고 하루 한 끼 식사에만 바꿔도 몸이 달라지는 음식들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식재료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세 가지 대표적인 실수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줄이기만 하면 된다는 믿음입니다. 당뇨 진단을 받은 뒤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뭘까요? 밥을 반으로 줄이고 과일을 피하고 간식은 아예 손도 대지 않게 됩니다. 그냥 안 먹으면 되잖아요. 이런 말씀 저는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식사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식은 처음엔 혈당이 내려가는 듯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식사를 지나치게 줄이면 뇌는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판단해 간에게 직접 당을 만들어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간포도당 생성이라고 부르죠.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몸속에서는 여전히 당이 생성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밤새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는데도 아침 혈당이 높게 나옵니다. 바로 이 원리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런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다음 식사에서 우리 몸은 흡수를 더 빠르게, 더 강하게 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엔 또 못 먹을지 몰라 라는 위기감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식사량은 줄었는데도 혈당은 더 심하게 출렁이게 됩니다. 게다가 참는 시간이 길수록 보상 심리도 강해집니다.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저녁에는 내가 좋아하는 거 먹을 거야. 이런 마음 이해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몸에게 예측할 수 없는 불안정한 패턴을 학습시키는 거예요. 저는 예전에 하루 한 끼만 드시던 한 어르신을 상담한 적이 있어요. 그분은 하루 중 유일한 식사에서 치킨, 떡볶이, 라면을 한꺼번에 드시고 계셨습니다. 왜 그렇게 드시냐고 여쭤보니 하루 종일 참았잖아요. 이 정도는 먹고 싶어요. 이렇게 어서 하이죠 뭐 대답하시더군요. 그 마음 저도 압니다. 하지만 그렇게 몰아서 드시는 식사는 몸에 큰 혼란을 줍니다. 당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인슐린은 감당이 안 되고 혈당은 오히려 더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참고 있는데 왜 혈당이 안 떨어지지? 이런 좌절감이 따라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 감정은 생각보다 깊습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줄이려고 애쓰기보다 다르게 드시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요. 밥을 반으로 줄이는 대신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채소를 먼저, 그 다음 단백질, 그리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겁니다. 이 순서 하나만 바꿔도 식후 혈당의 오름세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또 하나, 공복 시간을 너무 길게 두지 마세요. 몸은 일정한 리듬을 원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비워두면 오히려 불안정해지고 예민해집니다. 조금씩 자주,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몸에게는 훨씬 안정적이에요. 혹시 지금 식사를 많이 줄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가 줄이는 이 식사가 정말 내 몸에 도움이 되고 있는 걸까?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하루 너무 피곤하지는 않았는지, 식사 후 유난히 지치지는 않았는지. 당뇨 관리는 참는 싸움이 아닙니다. 몸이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줄이기보다 바르게 먹는 것입니다. 우엉, 미역, 시금치, 몸에 좋다고 알려진 이 식재료들을 챙기기 시작하면 누구나 처음에는 마음이 뜨겁습니다. 이제 나도 혈당 관리 잘할 수 있겠지. 식단만 바꿔도 약 줄일 수 있다던데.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좋은 재료들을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발견되는 두 번째 실수는 바로 조리법은 상관없다는 착각입니다. 음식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우엉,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이눌린이 풍부한 대표 식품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우엉을 간장에 졸인 조림 형태로 드십니다. 물론 맛은 좋아요. 짭짤하면서 달큰하고 밥 반찬으로 딱이죠. 하지만 문제는 조림 과정에서 설탕, 간장이 함께 들어가며 당독소 AGEs가 많이 생성된다는 겁니다. 이 당독소는 혈관에 달라붙고 염증을 유발하고 치유 외장 기능을 떨어뜨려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그러니까 몸에 좋다고 우엉을 먹었는데 실은 우리 몸 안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해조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역, 다시마, 곰피, 마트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훌륭한 채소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색이 어둡다고 갈변된 부분이 보기 싫다고 해서 식초나 소금물에 미리 담가 두시곤 합니다. 그 순간 해조류 안에 있는 알긴산이나 폴리페놀 같은 수용성 좋은 성분들이 물에 녹아 빠져나가게 됩니다. 효과를 기대하며 먹는 음식인데 그 효과의 핵심을 스스로 빼버리는 꼴이 되는 거죠. 특히 곰피처럼 점액질이 많은 해조류는 그 끈적함 안에 좋은 성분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미끈거려서 식감이 불쾌하다고 말씀하시며 흐르는 물에 박박 씻어내버리세요. 몸이 좋아하는 건 그 점액인데 말이죠. 이런 오해는 시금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금치는 칼륨, 마그네슘이 풍부한 대표 채소인데 조리 시 너무 오래 데치면 그 영양소가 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또 시금치에 옥살산이 있어서 먹으면 안 된다는 말도 많지만 실제로는 적당량을 먹고 칼륨과 함께 섭취하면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괜한 걱정에 시금치를 아예 피하시는 분들, 혹은 너무 오래 삶아서 영양소를 다 날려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결국 좋은 음식을 선택했지만 조리 방법 하나 때문에 몸은 전혀 다른 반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이거 좋다더라는 말보다 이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더 먼저 반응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영양은 남기고 해로운 건 줄이는 조리법, 그게 바로 우리 몸이 원하는 방식입니다. 우엉은 껍질째 찌는 것이 가장 좋고, 해조류는 색과 점액을 살려야 하며, 시금치는 30초 이내로 데쳐야 영양이 살아있습니다. 맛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내 몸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 식재료만 바꾸고 계셨다면 이제는 그 음식을 어떻게 조리해서 먹을지까지 꼭 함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니까요. 건강한 식재료로 식재료를 고르고 조리법도 바르게 익혔다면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내 몸에 잘 맞는지를 확인하며 먹는 것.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마지막 단계를 놓치십니다. 세 번째 실수는 바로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많이 먹는다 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우엉이 혈당에 좋다고 들으시면 하루 세끼 내내 우엉 반찬을 챙기시기도 하고, 해조류가 염증에 좋다고 하니 매일 미역국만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시금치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준다고 하니 시금치만 따로 갈아서 즙으로 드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 마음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이왕 먹는 거 제대로 먹어보자. 하지만 몸은 한 가지에 집중할수록 편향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우엉처럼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은 너무 많이 먹으면 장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배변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해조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오드가 풍부해서 갑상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지나치게 섭취하면 오히려 갑상선 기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대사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같은 양이라도 흡수되고 반응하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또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있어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결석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적당량을 먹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괜찮지만 문제는 몸 상태를 모르고 계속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할 때 늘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최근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가 심해지진 않으셨어요? 식사하고 나서 바로 졸리거나 가슴이 답답하진 않으세요? 이건 단순한 컨디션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피드백입니다. 좋은 음식은 많이가 아니라 맞게 먹는 게 중요합니다. 몸은 늘 변화합니다. 지금 괜찮다고 느끼던 음식이 일주일 후에는 불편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식 일기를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우엉무침을 먹고 점심쯤 속이 더부룩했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미역을 먹었더니 식후에 기운이 빠지거나 시금치즙을 마셨더니 속이 쓰렸다면 그것도 기록해 두셔야 해요. 이런 기록이 쌓이면 어떤 음식이 내 몸에 맞고 어떤 음식은 나에게 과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한 가지에만 집중하지 않는 식단 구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계속 같은 것만 먹으면 다른 영양소가 부족해지고 오히려 그 음식이 부담이 됩니다. 한때는 귀리, 케일, 아보카도 같은 슈퍼푸드가 유행했지만 결국 중요한 건 다양하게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몸은 복잡하지만 또한 아주 정직합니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얼마나와 어떻게에 달려 있어요. 혹시 지금 좋다니까 매일 먹고 있는데 요즘 왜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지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감각을 믿어보셔도 됩니다. 몸은 항상 나를 위해 먼저 말하고 있으니까요. 몇 달 전 글루코피 상담실에 한 72세 어르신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진짜 열심히 해봤어요. 밥도 줄이고 약도 빠뜨리지 않고 먹고 있는데 왜 이렇게 혈당이 안 잡히는 걸까요? 그분은 정년퇴직 후 혼자 지내며 스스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식단을 철저히 조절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늘 속이 더부룩하고 아침 공복 혈당도 130 이상에서 내려오지 않는 상황이었죠. 제가 식단 기록을 함께 살펴보니 매일 우엉조림, 미역국, 시금치나물, 듣기만 해도 건강해 보이지만 모두 설탕과 간장에 졸이거나 끓는 물에 오래 데친 후 양념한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우엉은 찜기에 껍질째 15분만 쪄서 드셔보시고 미역은 담가두지 말고 그냥 가볍게 씻어만 드세요. 시금치는 30초만 데치고 물기만 꼭 짜서 간단히 무쳐보세요. 그렇게 식단을 조금씩 바꾸시고 하루 한 번 혈당 체크와 가벼운 산책만 병행하셨는데 3주 후 공복 혈당이 100 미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분은 눈시울을 붉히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저 지금은 먹는 게 무섭지 않아요. 먹는 법을 바꾸는 것.
그게 이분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어떻게 들으셨나요? 혈당 조절이란 게 약만으로 되는 싸움이 아니라는 걸 조금은 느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몸은 참 솔직해서 좋은 음식을 주면 기뻐하고 잘못된 신호에는 금세 지쳐버립니다. 그래서 더욱더 먹는 방식 하나, 조리법 하나가 몸 전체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오늘부터 완벽하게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한 끼, 마트에서 고른 재료 하나, 조금 더 부드럽게 찐 우엉, 염분 줄인 미역, 살짝 데친 시금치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구나. 이 마음 하나면 그게 곧 혈당 관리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지인분들께도 이 작은 건강 습관을 함께 나눠보세요. 혼자보다는 함께 할 때 변화는 더 오래, 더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앞으로도 몸과 마음을 아우르는 건강 이야기 제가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꼭 다시 만나요.